구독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두 2차 방정식의 작은 근을 각각 a, b라고 할 때 a 곱하기 b 값을 구하라. 밑에 건 쉽죠. 인수분해가 이거는 이제 플러스 1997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니까 여기서 작은 근을 구하면 x의 값이 마이너스 1997이 된다. 이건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는데 어렵게 위에 거죠. 근데 잘 보세요. 문제 힌트를 주고 있어 지금. 왜냐면은 1997x의 제곱이니까 얘를 지수법칙으로 풀면 어떻게 되죠? 1997 제곱의 x제곱이 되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x제곱의 계수가 누군가의 제곱이야, 그치? 그런데 여길 봤더니 1996이 있고 1998이 있어. 이 x 계수 기준으로 봤을 때 97에서 1만큼 뺀 수가 되고 98이라고 하는 건 1만큼 더한 수가 되는 거죠. 결국 더하기 빼기가 나오니까 합차 공식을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힌트를 얻으셔야 되고요. 일단 인수분해 합시다. 일단은 이렇게 곱해서 1997의 제곱이 될 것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1이죠. 그래서 인수분해 하시면 여기에 1997의 제곱이 들어가고 1이 들어가고 그리고 이쪽으로 1이 오고 이쪽으로 마이너스 1이 온다고 치세요. 그러면 대각선끼리 곱셈을 해서 이렇게 하면 얘가 나오죠. 이렇게 하면 얘가 나오죠. 그죠? 오케이. 가보시면 얘는 결국에는 1997의 제곱 마이너스 1에 1이니까 1제곱하고 똑같지 않습니까? 근데 요 계산한 게 뭐가 되는 거죠? x의 계수가 되는 거니까 결국 합차 공식을 쓰면 1997 마이너스 1, 1997 더하기 1로 주어지게 되는 거야. 그치? 그러니까 이 녀석이 인수분해가 어떻게 되냐면 요런 식으로 된다라고 보는 거니까 여기에 x가 붙죠? 1997 제곱 x 마이너스 1 곱하기 x 플러스 1 이퀄 0으로 갑니다. 자, 문제에서는 작은 근이라고 했단 말이야. 이건 x가 어떻게 나와? 1997 제곱분의 1로 나오고 여기서는 마이너스 1로 나오죠. 어찌됐건 이건 양수예요, 부호가. 그러니까 작은 근은 뭐가 나올 수밖에 없지? 얘가 나올 수밖에 없지. 따라서 이걸 a라고 두고 이걸 b라고 두고 이 두 마리를 뭐해라? 곱셈하라. 따라서 우리가 원하는 답은 1997로 주어진다라고 하시면 되죠. 문제 풀이 자체가 많이 어려우니까 숫자들 사이에서의 어떤 연관성이 있죠. 그 연관성을 가지고 인수분해 하겠다라는 것에 포인트를 맞추시면 문제 좀 편하게 풀릴 겁니다.